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손 탑스핀 backhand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현대 테니스의 특징도 양손 backhand를 많이 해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손 탑스핀 backhand를 통해 가지고 양손 backhand와 맞서서 또 공격적으로 탑스핀 backhand를 치는 선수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제 동호인들도 이왕이면은 한손 탑스핀 backhand를 시작했더라면은 지금보다는 조금 더 어, 잘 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좋겠죠. 이번 시간에는 한손 탑스핀 backhand에서 좀 더 탑스핀 회전을 만들기 위한 팔 동작을 중심으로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전통적인 한손 탑스핀 backhand를 우리가 이제 구사하게 되면요, 대개는 어, 손목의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백스윙 동작부터 임팩트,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도 어, 라켓과 이 손의 동작의 각도를 유지한 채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스윙이 전통적인, 전통적인 탑스핀 backhand의 하나의 형태였고요. 저 또한 처음 테니스를 입문해 가지고 backhand를 배울 때에 우드 라켓 시대에 보면은 거의 손목의 움직임이 없이 큰 동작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탑스핀 backhand를 어, 치라고 제가 배운 바가 있는데요. 근데 현대 테니스에 와서는 라켓의 발달에 의해서 가벼운 소재에 그리고 탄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팔 동작을 좀 자유롭게 하더라도 팔에 부담이 가지 않고 좀 더 효과적으로 탑스핀 회전을 이렇게 회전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임팩트 전까지는 손목을 고정시키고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포핸드에서 탑스핀 회전을 걸기 위해서 여러분들 여기서 릴리즈 하잖아요. 임팩트 되는 순간에 오히려 힘을 빼고 힘이 빼야지만 라켓 회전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로테이션에 의해 가지고 강한 스핀을 만들듯이 탑스핀 backhand에서도 이제 라켓 스피드를 내잖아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상향 스윙을 플러시하게 하기 위해서는 팔뚝이, 팔뚝의 회전이 이렇게 로테이션이 돼. 여기서도 위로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면서 라켓 헤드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고, 그죠? 헤드가 먼저 올라가고, 올라가고 난 다음에 여기서도 마지막에는 손목이 이렇게 릴리즈, 풀어지면서 헤드 머리 뒤로 이렇게 올라가는 스윙을 통해 가지고 빠른 상향 스윙을 만든다는 것이죠. 네.
포핸드에서 와이퍼 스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회전하듯이 그 동작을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반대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와이퍼 스윙 이렇게 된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해주시면은 탑스핀 회전을 써가지고 여러분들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좀 더 다관절을 이용한 팔뚝과 손목을 이용해 가지고 라켓 스피드를 만드는 방법을 이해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한손 backhand에서 강력한 탑스핀 backhand를 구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